인천시가 인천뮤지엄파크 조성 사업을 다시 추진합니다. 지난해 행안부의 중앙투자심사를 통과하지 못해서 난항을 겪었지만 보완 후에 재심의를 요청한 건데요. 인천을 대표하는 미학자 우현 고유섭 선생을 기리는 우현의 길 관련 조례도 상임위를 통과하면서 사업의 첫 발을 뗐습니다. 보도에 김지영 기자입니다.
인천시가 추진 중인 인천뮤지엄파크 조성 사업. 전국 최초의 복합문화예술 플랫폼 건립 사업으로 연수구에 위치한 인천시립박물관을 이전하고 인천 최초의 시립미술관을 신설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하지만 지난해 행정안전부의 중앙투자심사를 통과하지 못하며 사업에 제동이 걸렸습니다. 인천시의회 문화복지위원회에서도 해당 사업이 주요 쟁점으로 떠올랐습니다.
관리 운영 등에 관한 조례안에 대한
인천시는 최근 사업 타당성에 대한 지적사항을 보완해 행안부에 재심의를 의뢰했는데 상반기 중 사업이 확정되면 올해 말 착공한다는 계획입니다.
인천광역시 문화유산 시설의 관리와 경제성이 낮은 비씨값에 대해서는 충분하게 검토를 해서 타당성 있는 그 이유를 찾아가지고 넓혀서 비씨값이 좀 많이 좋아졌고요. 말씀드리기 좀 그렇지만 이번에는 반드시 통과될 것이라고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인천을 대표하는 미학자로 꼽히는 우현 고유섭 선생. 우현 선생을 기리는 인천시 우현 고유섭의 길 조성 관련 조례안이 이날 시의회 상임위를 통과했습니다. 일부 의원들은 심의 과정에서 이미 기초자치단체가 추진 중인 사업과의 중복 가능성을 제기했는데,
지금 일부 중구에서 조례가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우리 국장님이 아까 검토하신 바를 이제 말씀 들으면 뭐 이렇게 무관하다고 말씀했는데.
인천시는 사업 범위를 확대해 중복 문제를 해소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관리 운영 등에 관한 본 조례는 아, 조례상의 우현의 길이 같은 경우에는 어, 중구, 동구, 미추홀구, 연수구에 광역적으로 지역이 넓혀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그 조례와 아주 동일하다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인천시의회 문화복지위원회에선 이 밖에도 인천문화재단이 추진 중인 문화누리카드 사업 대상 확대와 예술인 지원 사업 강화 방안의 필요성 등이 논의됐습니다. 비티비 뉴스 김지영입니다.